그래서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의자를 어디다 팔아놓은 거야? 하민 씨, 의자를 어디다 팔아놓은 거야? 의자 다 팔아놓고 이사 간다고.
되게 줄였어요. 줄였어요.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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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한 거.
카드 없을 때 나는 찍을 때 항상
아, 카드 없을 때.
그냥 맨날 걸려가지고 깨버렸어.
근데 어차피 찍어도 똑같은 돈이기 때문에 몇 장을 찍어도 똑같다고.
아, 응, 그래도 그러니까 맞아.
네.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삼백칠십일 회 장성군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먼저 의사지원팀장으로부터 집회보고가 있겠습니다. 의사지원팀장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의사지원팀장 김애희입니다. 먼저 집회 경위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금번 제삼백칠십일 회 장성군의회 임시회는 지난 팔월 이십일일 오원석 의원의 두 분의 의원으로부터 지방자치법 제오십사 조 제삼 항의 규정에 따라 임시회 소집 요구가 있어 팔월 이십오일 집회 공고하여 오늘 개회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회기에 처리할 의사일정은 이천이십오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각종 조례안 등을 심의 의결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안건 접수와 회부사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접수된 안건은 총 스물한 건으로 김현수 의원이 대표 발의한 장성군 향토문화유산 보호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세 건과 구월 일일 장성군수로부터 접수된 장성군 통합재정 안정화기금 설치 및 운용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열여섯 건의 안건을 해당 상임위원회로 회부하였으며 이천이십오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오늘 본회의에 부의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사지원팀장 수고하셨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제삼백칠십일 회 장성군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건을 상정합니다. 배부해드린 회기 내 의사일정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근본 제삼백칠십일 회 장성군의회 임시회는 이천이십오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조례안 심사 등 상임위원회 활동을 위하여 회기를 구월 팔일부터 십육일까지 구 일간으로 하고자 합니다. 아울러 본건은 사전 의회운영위원회에서 협의를 거쳐 작성 보고된 안건으로서 질의와 토론을 생략하고 배부해드린 안과 같이 의결코자 합니다. 이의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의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회기 동안 회의록 서명의원으로 원석 의원과 차상현 위원을 선출코자 합니다. 이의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의 없으므로 두 분 의원께서 회의록 서명의원으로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권을 상정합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은 사전 협의한 바와 같이 보선된 의원을 호명하겠습니다. 오원석 부의장, 차상현 의원, 나철원 의원, 서춘경 의원, 김현수 의원, 최미화 의원 이상 여섯 명의 의원으로 구성 운영코자 합니다. 이의 있습니까? 이의 없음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사 항 이천이십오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 제안설명 청취의건을 상정합니다. 안강수 기획실장 나오셔서 제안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기획실장 안광수입니다. 국민의 행복과 지역 발전을 위해 헌신적이고 열정적인 의정활동을 펼치고 계시는 존경하는 신민석 의장님과 의원님 한 분 한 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천이십오 년도 제이 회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올해 우리 군의 재정 여건은 녹록지 않지만 국민 생활과 직결되는 현안에 신속하게 대응하기 위해 가용 재원을 최대한 확보하여 추경을 편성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제이 회 추가 경정 예산안의 총 규모는 기정액 육천이백삼십오억 오천만 원 사억 삼천만 원이 증액된 육천사백팔십구 팔천만 원입니다. 이 중 일반회계는 이십오, 이백이십오억 삼천만 원을, 특별회계는 이십팔억 구천만 원을 증액하여 편성하였습니다. 먼저 일반회계 세입 예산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세 수입 중 지방세 수입은 변동사항이 없고 세수입은 팔억 팔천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의존재원 중 보통교부세 이십억 오천만 원과 특별교부세 십삼억 사천만 원을 증액하여 총 삼십삼억 구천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시군 특별조정교부금 이억 팔천만 원과 보조금 백일억 사천만 원을 각각 증액 편성하였고, 보존수입 등 내부 거래에는 순세계 잉여금 등 칠십팔억 사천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이어서 특별회계 세입 예산입니다. 세수입 일억 육천만 원과 조정교부금 등 이십칠억 원을 증액 편성하였고, 보조금 일천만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보존수입 등 내부 거래에는 시도비 보조금 사용잔액 육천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일반회계 세출예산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일반 공공행정 분야에 우리 군 대표 굿즈 제작 사천만 원과 공모추진 연구용역비 사천만 원 등 총 일억 칠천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고, 공공질서 및 안전 분야에는 여름철 폭염 대응 및 재난수습 살수용역 오천만 원, 폭염 대비 지원사업 삼천만 원 등 총 일억 사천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교육 분야에는 이천이십 년 세계유산 보조관리 지원사업 반납금 사천만 원 등 총 오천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고, 문화 및 관광 분야에는 파크골프장 군 관계액 변경용역 이억 원, 어르신 스포츠시설 이용료 지원 육천만 원, 체육시설물 유지관리 육천만 원 등 총 이억 사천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환경 분야에는 귀위기 취약계층 지역 지원사업 육억 오천만 원, 시가지 하수관로 보강공사 오억 원을 증액 편성하였고, 첨단지구 공공폐수 처리시설 설치사업 십이억 원을 감액 편성하는 등 총 일억 팔천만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사회복지 분야에는 아이 돌봄, 아이 행복 돌봄교육 커뮤니티센터 건립 토지 매입 오억 이천만 원, 지역 자활센터 자활근로사업 이억 사천만 원, 영유아 보육료 지원 일억 이천만 원 등을 증액 편성하였고, 기초연금 이십억 원을 감액 편성하는 등 총 십억 사천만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보건 분야에는 신생아 양육비 지원 삼억 원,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 일억 이천만 원, 코로나십구 백신 예방접종사업 일억 이천만 원 등 총 팔억 사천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고, 농림해양수산 분야에는 황룡강 지방정원 조성사업 십육억, 십육억 오천만 원, 농작물 재보험료 지원 이억 구천만 원, 중소농 스마트팜 기반 조성 이억 육천만 원 등 총 오십일억 이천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산업 중소기업 및 에너지 분야에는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원 팔십칠억 구천만 원, 장성사랑 상품권 발행 운영 삼십일억 원 등 총 백이십일억 오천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고, 교통 및 물류 분야에는 운수업체 유가보조금 지원 사억 구천만 원, 농어촌도로 백일 호선 도로 확포장 공사 일억 오천만 원, 군도 십칠 호선 낙석 방지책 설치공사 일억 이천만 원 등 총 팔억 삼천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국토 및 지역개발 분야에는 청운 지하차도 차도 개설사업 일 차분 성금 반환금 팔억 삼천만 원, 나노 일반산업단지 폐기물 용지 매입 계약금 팔억 원, 동화면 남도경관 조성사업 오억 원, 진원면 생활공유센터 증축사업 오억 원 등 총 삼십육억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예비비 분야는 일반 예비비 오억 칠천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고, 기타 분야의 기본 경비 등 사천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이어서 특별회계 세출 대상입니다. 공공질서 및 안전 분야에는 재해재난 목적 예비비 십팔억 팔천만 원, 학림지구 자연재해위험 개선지구 정비사업 칠억 이천만 원, 재난관리자원 통합창고 신축 설계 용역 일억 원 등 총 이십칠억 원을 증액 편성하였고, 사회복지 분야에는 이천이십사 년 의료급여 기금사업 반납금 육천만 원 등 총 사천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국토 및 지역개발 분야에는 누수급수관 응급복귀 일억 원 등 총 일억 육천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보다 상세하고 구체적인 사항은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해당 실과장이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의원님들의 각별한 이해와 협조 속에 집행부가 제출하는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광수 기획실장 수고하셨습니다. 기획실장이 제안 설명한 안건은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 회부하여 심도 있는 심사를 하고자 합니다. 이의 있습니까? 이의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김한종 군수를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이번 회기에서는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각종 조례안 등을 심사하게 됩니다. 비록 한정된 재원이지만 국민의 생활 안정과 시급한 현안 해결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예산안을 면밀하고 세심하게 살펴봐 주시기 바라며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께서도 책임감 있고 성실한 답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제삼백칠십일 회 장성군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제이 차 본회의는 구월 십육일 오전 열한 시에 개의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